MK D&C 아침 조회 시작하겠습니다. 상호간의 인사는 좋은 아침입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! 좋은 아침입니다! 자, 6월 15일. 벌써 6월달도 절반이 지나갔습니다. 우리가 여기 언제 들어왔죠? 4월 31일. 지금 한 달 반 정도 이제 지났는데요. 아직도 뭔가 감을 못 잡으신 분들이 계세요. 혹시 지금 상담하시면서 개별 난방이냐, 지역 난방이냐 하고 이제 이 주제를 가지고 손님한테 들어봤다, 안 들어봤다. 들어본 사람 한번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오, 다 들어보셨네요. 그러면 내가 개별 난방과 지역 난방의 차이점을 지금 알고 있다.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아니, 하나. 높게 높게 들어봐요, 높게. 한 분, 두 분, 셋, 넷. 그 나머지는 지금 지역 난방하고 개별 난방의 차이점을 모르세요? 몰라요? 좀 반응 좀 보여주세요. 몰라요? 대답 안 하신 분들은 아는데 손 안 든 거예요? 제가 그 클로징을 들어가 보고 또 이제 손님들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면 유독 이 지역 사람들이 지금 개별 난방하고 지역 난방하고 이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. 고객님들이. 한 명만 있었던 건 아니죠. 그 얘기 물어봤던 손님들. 여러 명 있었죠, 지금까지. 근데 여러 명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거에 대해서 뭔가 찾아보지도 않고 공부를 안 했다. 자, 한 달 반이 지났는데도 이거는 큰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전에 대표님이 <clears throat> 예전에 담당자 이제 시절 하실 때 그 열병합 그때 아시죠? 지역 난방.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뭔가 손님이 이제 물어봤는데 그때 이제 처음 이제 들어보신 거라서 이제 잘 얘기를 못 하셨대요, 그때. 그러고 나서 바로 손님 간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마스터를 하셨다고 얘기를 하신 적이 몇 번 있으세요. 우리가 지금 이제 집을 판매하는 사람들인데 적어도 손님들이 지금 뭔가 알고 싶어 하는 것들, 또 이 아파트에서 지금 뭔가 중요한 것들 상담하면서 이런 것들은 내가 다 알고 있으셔야 돼요.
결국 그게 상대방 입장에서 내가 상담을 하는 거랑 같은 거란 말이에요, 지금요. 아직까지 지금 담당자들이 상대방 입장에 대해서 상담하는 것들, 또 고객을 위해서 상담하는 것들이 없다는 얘기예요, 지금요. 그냥 달달달달 외워가지고, 아, 팀장님이 시키니까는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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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또 뭐 잘하는 담당자들 있으면은 그 담당자가 하는 거 멘트만 따가지고 녹음 파일 듣고. 계약이 지금 안 나오신 분들은 대부분 그렇게 지금 뭔가 일을 하시기 때문에 안 되는 거란 말이에요, 지금. 제가 저번 주에 그 자료를 이제 보면서 이제 몇 분 거 봤어요. 봤는데 혹시 지금 자료 수정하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. 그럼 안 하신 분들은 자신이 있으신 건가요? 이택진관님 자료 한번 줘보세요.
밑에 있습니다.
아, 밑에 있어요? 이번 주도 사장님들 자료 한번 줘보세요.
저 밑에 있어요.
아니, 고객한테 내가 상담을 하는데 자료 가지고 내가 이걸 어떻게 설명할까, 이런 연구 안 하세요? 그냥 어우 너무 좋다, 단톡방에 이렇게 누군가 자료 막 올리면 이거 되게 좋다, 그냥 꽂아놔야지, 이렇게 하고 지금 끄신 거예요. 도대체 지금 어떻게 상담을 하고 있는지 참 궁금해요. 전체 직원분들 다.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이제 일일이 상담을 하면은 그 복귀 내용을 가지고 이제 계속 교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이제 하고 있고 개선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제가 알고는 있는데, 지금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. 열심히 한다고 계속 얘기는 하고 자꾸 이제 뭐 제가 뭐 열심히 하겠습니다, 노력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는 하지만 제가 지금 여러분들을 이렇게 볼 때는 열심히 하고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. 수동적으로. 저번 주에 제가 얘기한 거 고객을 위해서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또 굉장히 이 좋은 브리핑이 나올 수가 있는 건데, 그거에 대해서는 지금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으니까 계속 이런 현상이 발생이 되는 거고, 또 내가 계약이 안 나오면은 또 조급해지는 거고, 그러다 보면은 이제 일보다는 자꾸 다른 생각이 들게 되는 거고.
지금 팀장님들이 계속 교육을 해주시고 또 지금 이제 직원들 이제 한 분 한 분 한 분 해가지고 <clears throat> 1대1 면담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발 좀 잘 따라와 주세요. 정말 여러분을 위해서 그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고 또 여러분을 위해서 끊임없는 노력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. 팀장님들도. 안 그래요? 안 그런 것 같아요? 1팀 안 그런 것 같아요?
맞습니다. 맞습니다.
그냥 내가 계약 많이 쓰기 위해서 교육하는 것 같아요, 지금?
아닙니다.
4팀 어때요? 박동빈 팀장님이 혼자서 계약 막 이렇게 쓰고 나 성장 위해서 이렇게 교육해주고 좋은 얘기 해주는 것 같아요? 이 팀 제일 면담 많이 하고 제일 신경 많이 써주죠, 지금요.
네.
3팀장님도 마찬가지죠. 3팀도.
네.
아침마다 계속 교육해주고 계속 각자 주고 하잖아요.
네.
예. 근데 왜 못 받아들이고 왜 못 따라오는 건지 참 좀 한편으로는 되게 안타까워요. 그런 부분들이. 이렇게 잘하는 팀장님들이 있는데 지금 MK에서 <clears throat> 팀장님들이 시키는 것만 내가 제대로 하면 한 달에 15개, 20개 다 쓸 수 있는 사람들인데 제가 이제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고객하고 이제 워킹을 받았어요. 혹은 뭐 지명을 받았어요. 자, 이제 상담을 해요. 이제 뭐 어떻게 상담했는지는 이제 제가 모르니까 이제 상담을 끝난 다음에 뭘 해야 되냐? 바로 복귀를 하세요. 그렇다고 1시간, 2시간을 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. 상담 끝난 다음에 분명히 내가 생각을 해보면은 아, 이때 이렇게 했어야 되는 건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, 아, 이 부분은 이렇게 얘기했어야 되는데, 아, 또 고객의 뭔가 그 분위기라든지 이런 걸 내가 잘 못 읽고 또 그냥 뭔가 외운 대로 했구나, 이런 것들이 나온단 말이에요. 분명히. 적어보세요. 바로 10분, 20분 적어보세요. 그리고 그게 계속 누적이 되고 계속 바꾸려고 노력을 해보세요. 그거 한 번 적는다고 절대 안 바뀌어요. 녹음을 하니까 사람들이 지금 그 녹음 파일 나중에 들으면 되겠지, 아, 그때 다시 공부하면 되겠지. 안 돼요, 절대. 바로바로 하세요.
그리고 그런 자세가 돼야지 나중에 녹음 파일 들으면서도 아, 그렇네. 아, 다시 들어보니까는 아, 이거였네. 이렇게 나온다고요. 그러고 나서 내가 못한 점들 적어보고 그 밑에 개선 방안 써보고 팀장님들한테 피드백을 받으세요. 그래야지 내가 계속 바꿀 수 있고 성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냥 머릿속으로 아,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, 그리고 다음에 손님 만나면 똑같은 실수 또 반복한다니까요. 그렇게 100장을 적어도 비슷한 실수해요. 근데 안 적고 머리로만 생각을 하면 100번이고 1000번이고 하는 거예요, 지금. 지금 손님 받으신 거 <clears throat> 100분 이상 되죠, 다. 100팀 가까이 되죠, 지금요. 워킹하고 지명 포함해가지고. 자, 100명의 손님 한번 떠올려 보세요, 지금. 한 달 반 동안 엄청나게 많이 받았어요. 한 다 떠올려 보시라고요. 그 중에서 내가 그 손님들을 위해서 어떻게 상담했는지 생각을 해 보시라고요. 그렇게 생각하신 분들 계세요? 지금까지? 그냥 아, 관심 없어요. 감도 없다고 그냥 버리고 이렇게 한 적이 더 많지 않아요? 그 감도 없던 손님들도 저희끼리 볼게요. 한 10번 외친 손님들도 계약 쓰고 나간 손님들이 있어요. 제발 한 달 반 지났습니다. 나머지 절반 6월달은 다들 하루에 하나씩 혹은 10개 이상 꼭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 다. 다 할 수 있어요. 못해요? 할 수 있습니다! 할 수 있어요. 꼭 열심히 하셔가지고 제대로 된 방향으로 팀장님들 믿고 또 대표님 조회 지금까지 해주셨던 거 꼭 다시 한번 돌려서 보면서 꼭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계약을 많이 쓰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구호 어디예요? 네? 1팀이요? 자, 이쪽으로 오셔서 어제